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마포 오랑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여기 지금 앞에를 보니까는 QR 체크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QR 체크는 필수죠. 일단 QR 체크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기웃기웃에서 왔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마포 오랑 소개를 받고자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QR 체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온도 체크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온도 체크도 하겠습니다. 네, 정상 나왔네요.
네. <laughs>
<laughs> 저희 그 기웃기웃은요, 마포구 내에 있는 사회복지기관을 탐방하는 이제 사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마포 오랑을 좀 저희 사회복지 사업에 종사하는 실무자분들에게 마포 오랑을 소개해드리고자 왔거든요. 우리 기관 소개 잠깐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네. 네, 저희는 일단 이쪽으로 나가가지고 좀 안내를 드릴게요. 아, 이거 하나씩 네, 드리겠습니다.
아, 네. 마포 오랑 안내서가 있네요.
네. 이거는 상세하게 나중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저기 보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네, 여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집해 주시는 거죠, 이런 것들은? <laughs> 네, 저희 서울청년센터 마포오랑은요, 서울시에서 청년들의 삶을 지원하고자 정책적으로 만들어진 곳이고요. 그래서 마포오랑이라는 뜻에서 오랑은 오늘을 함께 너랑 나랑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마포로도 오랑 오랑 뭐 이렇게 약간 귀엽게 표현하는, 네, 그런 부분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랑, 마포 오랑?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서울청년센터라는 이름에 맞게 이렇게 권역에 나눠져가지고 지금 지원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강서, 양천, 마포 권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강서와 마포, 양천 권역을 담당하는 청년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인 거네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에 저희가 정책 정보를 전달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냥 이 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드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여러 가지 다양한 다채로운 활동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이가 42세인데 청년인가요?
정말 안타깝게도 저희의 청년의 나이는 만 19세에서 39세여서 예, 그렇습니다.
39세요? 나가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죄송하지만 구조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 막 식탁도 있고 뭐, 네, 그런 것 같네요.
라운딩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 일단 여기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입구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데가 저희 서재예요.
네. 아, 서재를 너무 알록달록 이쁘게 꾸며주셨어요.
근데 그쵸. <laughs> 저희가 이걸 좀 고민해서 만든 건데 이쪽에 보시면 왼쪽 라인에는 교보문고 그냥 스테디셀러들을 저희가 놨고, 이쪽 벽면은 마포구에 저희 독립서점이 많잖아요.
아, 네. 네.
독립서점 5군데 정도에 의뢰를 해서 추천받은 책들로 저희가 놓은 책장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서점 이름별로 저희가 소개를 해놨고 그 서점에서 추천해준 책들로 이렇게 비치를 해두었어요.
네. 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근데 관리상의 문제로 지금 대출은 안 되지만 여기 공간에 오시면은 자유롭게 열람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39세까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오셔서 어떤 책들이 있나도 보시고 좀 이렇게 시간이 되신다면은 책 보다가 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서재 좀 소개 드렸고요.
네.
이제 좀 그냥 동선 말씀드리면 여기 로비처럼 보이는 데가 함께 오랑이라는 공간이에요.
네. 함께 오랑. 네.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로 좌석 번호를 지금 두었는데 좌석당 한 분씩 지금 앉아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해뒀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스터디나 아니면 업무 보시거나 뭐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지금은 4단계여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지 않고 저희가 9월 말이나 10월 정도에 지침 확인하고 다시 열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함께 오랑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물어보셨던 곳이 공유주방이에요.
네, 여기가 궁금해요. 냉장고도 있고.
네.
공유주방도 있군요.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용이 안 되셔서 저희가 다 치워놨는데 원래는 전자레인지도 있고 에어프라이어도 있고 그래서 청년분들이 이렇게 원하실 때 오셔서 자유롭게 음식을 해 드실 수도 있도록 말 그대로 공유 주방으로 저희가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 풀리면 오셔서 뭐 라면도 드시고 친구랑 뭐 맛있는 것도 해 드시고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좋은 공간이네요.
네.
예. 그리고 지금 아까부터 계속 눈에 띄었는데, 이루어랑은 뭔가요?
네. 저희 1호랑은 쉽게는 세미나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프로그램 할 때 진행하는 공간인데 지금은 저희가 다 비대면으로 전환해서 하고 있어요. 4단계 동안은. 그래서 보시면 지금은 비대면 수업이 가능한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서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두 군데만 더 말씀을 드리면 상담 오랑은 저희가 청년분들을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을 해요.
예. 상담오랑. 네.
근데 그 상담은 이따 사업 소개 때도 들으시겠지만 이렇게 청년분들이 필요한 정책이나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상담을 하고 있거든요.
청년 사업과 정책을 소개해 주는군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뭐 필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아, 그 부분에 이런 정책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찾아드리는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그 상담이 진행되는 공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실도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그 전에 한 군데 더 모셔야 되는데.
네.
그 전에 또 뭐가 있군요.
저희가 여기 지금 이름은 없는데 연결해랑이라는 공간이에요.
네. 연결오랑.
연결해랑. <laughs> 저희 랑자 돌림입니다.
연결해랑. 네.
그래서 보시면 요즘에 그 비대면 면접이나 비대면 회의를 많이 하셔서 청년분들한테 대관을 통해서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는 공간이에요.
와, 여긴 최첨단이네요.
그래서 이용하시는 청년분들이 네, 많은 편입니다.
온라인으로 면접을 볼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공간.
네. 저희 노트북이랑 카메라 다 비치되어 있어서 만약 면접이시라면 본인 복장 정도만 갖춰서 오시면은 모든 걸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신기하네요. 처음 봤습니다.
방음 부스.
네. <laughs> 방음 부스랍니다.
사무실은 지저분한데.
<laughs> 예, 직원분들 잠깐 몇 분 정도 되시는지 뭐, 예.
네.
저희 사무실이고요. 지금은 저희가 8명의 센터장님 한 분과 7명의 매니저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매니저라고 지칭하는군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잠깐 앉아가지고 사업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나눠볼까요?
사무실을 보실 줄 몰라서 너무 지저분한데.
좀 쉬웠어요.
그럼 앞서 이제 입장하면서 이제 마포 오랑에 대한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는 해주셨고, 이제 청년들을 위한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는데요. 혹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새롭게 좀 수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기존의 모든 이제 오프라인, 그러니까 대면하는 활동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프로그램이 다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다 비대면으로 전환이 돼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좀 종식되어야 되는데 계속 좀 2,000명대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모든 기관들이 힘든 것 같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그 마포오랑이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이 있을까요? 하나 좀 이제 소개를 해주시다면.
일단 뭐 되게 많은 프로그램이 있지만 제일 생각이 드는 거는 저희가 청년 강사랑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그러니까 1년 미만의 강사 경력이 있는 청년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장을 마련해 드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1년 미만이거나 아니면 정말 신규로 강사를 해보고 싶다, 아이템은 있지만 강사 경험이 없어서 강사의 그런 시장으로 뛰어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면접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고, 그분들 이제 또 허실이나 이런 분들 모셔가지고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진행하고, 그다음에 자체적으로 서로 시연이나 이런 것들 하면서 좀 강의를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각자 그 아이템별로 강의를 하게끔 해서 사실 정말 성장하고 뭔가 발전하고 그리고 그들 간의 커뮤니티까지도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네, 되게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이 딱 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요. 마포구에 거주하는 청년분들에게 좀 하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까요?
카메라 보고 해야 되죠? 네.
네.
네. 네. 마포구 청년분들이 보신다면은 그냥 저희 마포 오랑을 좀 가깝게 생각해 주시고 자주 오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특히 마포구 청년들을 대상으로는 1인 가구시라면 미니빔이나 미니 에어프라이어, 와플기 이런 그런 물품을 대여해 가실 수 있는 사업들도 있어요. 그래서 활력이든지 생활이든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즐거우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과 사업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 마포 오랑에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기웃기웃 사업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또 열심히 마포오랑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마포구에 계시는 청년분들 꼭 여기 마포 오랑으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
<laughs> 자, 기웃기웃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실무자 여러분들, 마포오랑 기관 소개 잘 받으셨나요? 자, 그럼 깜짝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선임 매니저님, 예, 퀴즈 내주시겠어요?
네. 저희 마포오랑 공간명이 아닌 것은 1번 함께오랑, 2번 상담오랑, 3번 일오랑, 4번 다먹오랑.
예, 이 네 가지 질문 중에 이 마포 오랑의 시설, 구조 이름이 아닌 것은 무엇인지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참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